Tarkov.
티피에이? 티피에이 할까요?
십 중고방 같은데?
티피에이. 아니야, 난 세 방인 것 같던데?
너 세방임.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늦게 들어갈 수도 있지만 세 방이긴 세 방이. 일단은. 일단 탈출 지역 우리가 먼저 가서 선점해야 돼. 조준점. 오케이.
먼저 갈게요.
오케이. 열어봐요. 오케이. 왼쪽으로, 왼쪽으로 뛰어, 뛰어, 빨리 뛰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빨리 카우, 빨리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빨리 뛰어, 빨리 들어가. 오케이. 왼쪽으로. 왼쪽, 왼쪽, 왼쪽.
지나가, 지나가.
나 지나갈게. 지나갔어요? 뒤쪽 확인. 지나가, 지나가. 오케이. 빨리 문 열어. 문 안 열고 뭐해? 문 닫는다. Closing door. 문 연다. 마야 문 열면 바로 들어가니 뒤로 빠져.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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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마야 빨리 들어가.
마이어님, 이거 가방.
네,
안에 비었거든요. 서치하고 가져가야 돼.
네, 챙겼다.
오케이, 마야.
응,
조끼. 님 업무 좀 해주세요.
안 챙겨지는데?
버그, 씨발. 일단 가스 한 네 개 버릴게요. 아까 전에 했던 대로 똑같이 하면 되는데 가방이나. 일단 돈 줘, 돈. 그리고 아, 일단 네 개 챙기고 돈을 줘. 마 챙겨짐?
어, 이건 챙겼다. 그리고 돈,
마야 조끼 입고 온 거 아니지?
안 입고 왔어.
음, 가끔씩 조끼 입고 있으면 그 조끼 때문에 밀려서 안 달리는 경우가 있어. 근데 이거 안 좋아져. 버그다, 버그다. 내일 보험으로 받아야 된다. 나중에 심-, 신품 하나 더 사서 해줄게. 그럼 다른 사람한테 팔아야겠다.
어,
자, 탈출, 탈출. 님 뒤로 빼요. 벤슈님. 아니면 내일 보험으로 돌아받아서 하던가.
그래, 그냥 내일 보험으로 돌려받자.
오케이.